하나, 둘, 셋, 딱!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필드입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맘때쯤 되시면 다들 걱정하시는 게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크리스마스 때 뭐하고 놀지? 이런 걱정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핫플레이슈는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서울의 삼 대 백화점인 삼성, 현대, 명동 신세계, 그리고 잠실 롯데타워몰까지 돌아다녀 볼 예정입니다. 지금 이 백화점들 앞에 엄청 큰 대형 트리라든지 뭔가 구조물 같은 거를 되게 많이 설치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로 오늘 한번 돌아다니면서 핫플레이슈를 찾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핫플레이슈 선정 기준 지금 자막에 나가고 있으니까 이거 확인해 주시고, 오늘 제가 돌아볼 곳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셀프캠 형식으로도 카메라를 찍을 건데, 제가 오늘 이제 삼 대 백화점을 돌아야 되잖아요. 엄청난 인파가 이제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전문 촬영팀들이랑 이렇게 같이 다니면은 시민분들에게 약간 민폐도 될 수 있고 겁도 먹으실까 봐 이렇게 같이 섞어서 찍을 예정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가볼 핫플레이스는 지금 삼성역에 있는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이고요. 여기 삼성역 오 번 출구로 나오면은 바로 맞은편에 멀리서 정도로 보일 정도로 좀 크게 하고 있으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착해서 벌써 그 캐롤 나오고 있어. 캐롤. 저쪽에 지금 트리도 있어. 저쪽에. 와, 진짜 예뻐요. 저거 봐. 지금 시간이 네 시인데 트리에 지금 살짝 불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다섯 시 반부터 이 불이 들어와가지고 열 시면은 소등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사진 찍으실 분들은 해 지고 나서 열 시 전에 와가지고 꼭 이거 사진 건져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그 해리의 꿈 상점이라고 지금 팝업하고 있는데 귀여운 곰돌이 인형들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잠깐만 빨리 구경하고 올게요. 가봅시다. 캐롤 나오니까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 오지게 난다 그냥. <laughs> 큐알 찍고 입장을 약간 대기해야 된대요. 웨이팅 한 시간 오 분 나오는데? 백삼십일 번 웨이팅 접수 완료입니다. <laughs> 다른 분들을 먼저 찍어볼까요? 어, 저 친구 할까요? 제가 잡아볼게요. 간단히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코오롱 스포츠 다니고 있고요. 스물여덟 살 정혜림이에요.
저는 학생이신 줄 알았어요, 진짜로. 저희가 지금 핫플레이슈라고 이런 hot place에서 어떤 신발을 신었는지 그런 걸 찾고 있는 컨텐츠인데 오늘 룩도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간단히 룩 소개랑 신발도 한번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톰보이이고 그 안에는 기억을 <laughs> 선수 톰보이 바지 그리고 아래 신발은 그냥 뉴발란스예요.
뉴발란스예요?
<laughs> 이게 한 오 년 전에 샀거든요.
아, 진짜요?
네.
발이 너무 아담하셔가지고 너무 귀여워. 저 이것도 너무 궁금한데 맥스 케이스에 투해린 감기 조심하세요 써있거든요.
제네더질라 사인이에요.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네.
그러면 이번 크리스마스 때 남자친구랑 뭐 계획 같은 거 있으세요?
매년 친구들이랑 같이 집에서 쓸모없는 선물 주기 하거든요.
크리스마스 때쯤 올라가죠, 이거? 저한테만 살짝 알려주실 수 있어요?
조금 수위가 있는데.
아주. 그런 것도 있어요? 제가 하나 추천해드리자면 굴렁쇠를 선물해서.
받았어요. <laughs> 작년에.
아, 너무 좋다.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간단히 인터뷰 한 오 분 정도만. 네. 아, 저랑 아이 컨택이 돼버렸잖아요. 또 여기서 멋진 친구가 지나가는데 또 제 구독자라는 거예요. 짝짝꿍 인사했는데 플레이스에서 멋있는 신발을 찾고 있는데 신발이 이거 패딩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거든요. 어떤 거예요, 이게?
아마 퓨마 거
이번에 나온 거예요?
이번 연도 초에 샀을 거예요, 아마.
아 근데 오늘 날씨가 지금 영도인데 지금 패딩도 안 입고 감기 걸리려고 이렇게 입어도 안 추워요?
그냥 돌아다니면 안 추워요.
몇 살이세요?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이니까 이럴 수 있는 거야, 진짜. 나는 지금 안에 다섯 겹을 입고 핫팩까지 무장했는데. 그 친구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제가 밸런스 게임을 좀 해보고 싶은데 네. 여자친구 키가 백육십, 아담한 스타일에 네. 발이 이백팔십, 그리고 키가 백팔십오, 발이 이백십.
아, 근데 저는 저보다 키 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키가 좀 큰 편이 아니니까.
아, 발이 이백팔십이어도 백오십오 여자가 좋다?
걸을 때 발에 시선이 꽂혀있지 않으니까.
아, 그치, 그치. 같이 사진 찍기도 좋고 손잡기도 편하고 발 잡을 일은 없으니까.
사진은 이제 발 잘라서 올리는.
그래도 옷 좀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번 올겨울에 좀 받고 싶은, <laughs> 받고 싶은 선물 뭐가 있을까요?
된장 포스 좀 갖고 싶어요.
어, 된장 포스 이거 가을에 많이 신는 거잖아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하는
하나 있으면 좋겠다. 된장 포스 vs 그냥 슈프림 포스 흰색.
된장 포스.
헉, 역시 야마 있네. 야마 있어요. <laughs> 여자친구 생기면 꼭 댓글 달아주세요.
네, 다.
먼저 나한테 송필드님이죠 이랬, 이랬어요.
어때요?
<laughs> 실물이 더 예쁘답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 백삼십일 번인데. 아, 네, 감사합니다. 저 지금 여기 삼성 현대백화점 무역점 앞에 해리의 꿈 팝업에 왔거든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한 시간 걸려서 입장했단 말이에요. 이걸 기다렸다니까, 이 추운 날에 얼어 죽겠다니까는. 근데 안에 보면은 저기 깜찍한 곰돌이 막 움직이고 이런 거 있거든요. 저 곰돌이가 움직인다니까는 너무 귀엽죠? 아마 물건 같은 거는 따로 구매를 못하는 것 같은데 이런 깜찍한 테디베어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미니 장식 트리 뭐 이런 것들 다 있어요. 커플분들 여기 백화점 놀러 오시면은 여기 해리의 꿈 팝업 오셔가지고 한번 싹 둘러보시고 코엑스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백화점 가서 쇼핑도 하시면은 진짜 크리스마스 그냥 뚝딱 끝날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여기는 확실히 와, 와, 여기 불 꺼지니까 지금 너무 예뻐요. 밖에 무슨 일이야? 와, 이게 크리스마스지. 무슨 일이야. 너무 예뻐. 내가 잊고 있었던 그 기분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 이 길이 너무 예쁘다니까는. 이래서 사람이 집 밖으로 나와야 돼. 두 번째 핫플레이슈 장소는 롯데 타워몰입니다. 여기 잠실역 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롯데백화점이 있고 롯데타워몰이 있어요. 근데 그 사이에 광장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로 들어가시면 핫플레이스가 나오는 겁니다. 무슨 일이야? 너무 예쁘잖아. 아, 이래서 진짜 커플들이 오는구만? 아주 그냥 인스타에 그냥 사진 그냥 럽스타그램 올려버리려고 그냥 맨날 오는 거구만, 여기에. 여기는 다른 백화점이랑 좀 다르게 저기 뒤에 보시면은 이 회전목마가 있거든요. 근데 저거는 롯데백화점에서 삼만 원 이상 이제 구매를 하신 분들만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이게 확실히 여기 롯데월드가 여기 있다 보니까는 거기서 이렇게 떼가지고 여기다가 갖다 놓은 느낌이에요. 여기가 아침 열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하는데 불 켜주는 거는 다섯 시 반부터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들 해지고 꼭 오십시오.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거 실물로 봐야 돼. 와, 너무 예뻐. 얼굴에 주름이 그냥 자글자글해져가지고 스노우로 <laughs> 찍어야지. 답이 없어요, 이제. 와, 근데 오늘 내가 제가 느낀 거는 사람들이 춥게 입고 다녀. 그 젊은 친구들이 특히나 지금 인터뷰했던 친구들이 다 이십 대니까 진짜 앞자리 바뀌면 그냥 살벌해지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따뜻하게 입으십시오. 몸 성할 때 관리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핫플레이스는 크리스마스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린다는 명동 신세계 백화점 본점입니다. 여기 신세계 백화점 본점 같은 경우는 다른 백화점들이랑 다르게 뭔가 대형트리 이런 것보다 건물 전체를 그냥 싹 다 그 스크린으로 감싸가지고 미디어 사파드? 그게 진짜 볼거리가 있다고 해요.
와, 너무 예쁘다. 어떻게 백화점에 저렇게 저렇게 하냐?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요. 저기 신세계 백화점도 다른 백화점들이랑 마찬가지로 다섯 시 반에 이제 불 켜가지고 열 시면은 불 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어두울 때 와야지 저 조명들이 확실히 예쁘니까 다들 해 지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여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이 추운 날씨에 저 하나 때문에 우리 고급, 우리 전문 명동을 그냥 한 바퀴 돌면서 사람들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두 분 커플 스타일이 너무 좋으셔서 혹시 괜찮으시면 한 오 분 정도만 촬영 가능하세요? 인터뷰?
네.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지금 명동 길거리 돌아다니자마자 너무 예쁜 커플을 만났는데 <laughs> 혹시 지금 데이트하시던 중이셨어요?
네, 맞아요.
네.
어디, 어디서 뭐 하다 오셨어요?
약수역에서 괜찮은 오뎅바에 갔다가 이제 명동에 이제 백화점에 그 예쁜 거 있잖아요, 지금.
네.
그래서 그거 보려고 명동에 왔던 길이었어요.
아직 그거 안 보셨구나. 저는 그거부터 보고 여기로 왔거든요.
어.
<laughs> 그 스팟들이 있어요. 거기 잘 찾아가지고 꼭 예쁜 인생샷 하나 건져주시고 혹시 두 분 커플이 되신지 오늘 제가 하나 둘 셋 외칠 테니까 정확히 며칠 됐는지 한번 말해주시...
어, 예. 천팔백사십, 예.
천팔백사십칠! 조금.
<laughs> 천팔백 일이면 몇 년 만나신 거예요?
어, 최근에 이제 사 주년 되고 천팔백 아니라?
천팔백이 아니야.
<laughs> 몇 일이야?
천사백이야.
천사백 일이래요.
<laughs> 누구 말을 믿을 수가 없어.
예, 이제 사 년 조금 넘었어요. 사 년. 예.
제가 이 신발에 대해서 잠깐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커플화로 정하신 이유가 좀 궁금해요.
예뻐요.
예쁘다.
예, 예쁜데 단점은 좀 그만큼 흔한 약간 좀 그런 느낌이.
항상 이 삼바를 이렇게 카고 팬츠라든지 이런 와이드한 팬츠에 매치하는 것만 봤는데 이렇게 레그 워머에다가 같이 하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커플화로 뭔가 이런 스타일로 감성 살려가지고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니까 이제 내 남자친구, 내 여자친구에게서 이 신발 선물 받고 싶다 하시는 게 있으신지.
저는 이번에 그 휠라랑 더그클럽이랑 같이 한, 예.
뿔부츠?
그 뿔부츠도 있는데 그거 말고 하나 더 <clears throat> 운동화 네. 나온 거 있는데 그게 좀 이뻐가지고 은색깔.
그 가격대도 나왔어요?
어, 그거까진 못 봤는데 그게 오늘 아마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렇구나.
때마침.
그렇구나. 그래, 알았다. <laughs>
그리고 여자친구분은 어떤 거 받고 싶으세요?
이제 겨울 하면은 또 어그의 계절인데 이라는 좀 귀엽게 생긴 그 신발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좀 눈이 가더라고요, 저는.
네. 그거는 그럼 가격대가 한 얼마 정도예요?
가격은 한 십만 원 후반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네.
오, 더그클럽 그거는 십만 원대는 아닐 것 같거든요, 제 예상에. <laughs> 또 이제 커플분들이니까 밸런스 게임 하나 뭔가 해보고 싶은데 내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진짜 너무 예뻐서 여기 명동 한 바퀴 돌면 그냥 번호 막 수십 개 따이는 연예인 외모 vs 그냥 내 눈에만 예쁘는데 제 길에 아예 그냥 쳐다도 안 봐.
네.
어떤 게 더 좋습니까?
저는 그냥 길 다닐 때 막 번호 따이고 막 이런, 예. 지금 만나고 있는.
오! 여자친구는요?
저는 후.
후자로?
네.
오! <laughs> 계속, 계속 이상하게 꼬이고 있어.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크리스마스 때 재밌게 홈파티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안녕하세요. 핫플레이 슈를 찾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지금 어그를 찾고 있거든요. 혹시 괜찮으시면 오 분 마스크 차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플레이스에서 핫플레이 슈를 찾고 있는데 이 신발도 그렇지만 전체 착장이 지금 너무 예쁘거든요. 간단히 착장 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별로 내세울 게 없는데. <laughs>
어, 지금 너무 예쁘신데요?
그냥 눕시고요. 어그 슬리퍼 플랫폼인 거 신었고요.
이 카키색 스커트라든지 이 퍼 hat까지 색감 톤이 잘 맞아가지고 이 룩이 너무 예쁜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저희가 아무래도 좀 신발 관련된 컨텐츠다 보니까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 내 애인이 요런 신발 신었을 때 좀 멋있더라, 좀 달라 보이더라 이런 거 있을까요?
저는 나이키 신는 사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오, 혹시 지금 신고 계시나요?
예.
어, 오케이. <laughs> 저거 이 어그 이게 뒤에가 뚫려 있잖아요. 막혀 있는 것도 있고 뚫려 있는 버전도 있는데 이거를 좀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그 뒤에 밴드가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슬리퍼를 선택했습니다.
겨울에 혹시 이 신발 좀 괜찮더라 추천해 주시고 싶은 신발.
어, 아니면 제가 잘 신고 다니는 신발이 있는데요.
오, 네, 그런 것도 좋아요.
저 야세 스니커즈 되게 잘 신고 다니고 있어서 요즘 트렌드에 맞는 신발인 것 같아요.
오, 오, 야세는.
고프코어에 신어도 예쁘고요.
네.
그냥 뭐 치마에 입어도 예쁘고 아니면 예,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날 추운데 얼른 들어가셔가지고 따뜻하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 핫플레이슈 겨울편 오늘은 좀 특별하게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꾸며봤는데요. 제가 오늘 아침부터 삼성, 잠실, 그리고 명동까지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진짜 멋있는 구조물 트리들도 많았고 또 진짜 멋있는 분들도 많이 만났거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아직 좀 계획 중에 있으시거나 크리스마스 때 어디 가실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린 hot place 한번 돌아다니면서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핫플레이슈는 진짜 겨울에 무조건 하나쯤 있어야 되는 필수템이기도 하고 남녀노소 정말 잘 즐겨 신을 수 있는, 그리고 데일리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어서 한번 뽑아봤는데요. 제가 오늘 뽑은 핫플레이슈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그입니다. 와! 마지막에 만난 친구가 그 어그랑 뭔가 카키색 톤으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코디했던 게 너무 좋아가지고 핫플레이슈로 뽑게 됐습니다. 여튼 오늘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이렇게 삼 대 백화점을 돌아다녀 봤는데 다음 핫플레이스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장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음 편 핫플레이슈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